여보, 나 당신한테 할 말 있어. 오늘 퇴근하고 집에 일찍 들어올 수 있지?
오늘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아마 끝나고 나서도 부장이 저녁 먹고 가자고 할 것 같아.
아, 그게 뭐야. 나 진짜 오늘 당신한테 할 말 있는데.
뭔데, 그냥 지금 이야기해. 꼭 얼굴 보고 해야 하는 말이야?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사실 나 그거 안 한 지 좀 됐거든. 두 달째 소식이 없길래 아까 회사 점심시간에 테스터기 사서 검사해봤어.
응, 테스터기라고? 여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나 임신한 것 같다고. 한번 해보니까 두 줄 나오길래 여러 개 사서 다 해봤거든. 전부 두 줄이야.
진짜 당신 임신했다고? 와, 그렇게 노력해도 안 생기더니 포기하니까 갑자기 이럴 수도 있구나. 정말 잘 됐다. 나 지금 뭐라고 말을 해야 좋은 건지 모르겠어.
어휴, 당신한테 반응을 기대한 내가 바보였어. 됐어. 그냥 오늘 최대한 일찍 들어와. 나 크림빵 먹고 싶으니까 올 때 사오고.
알겠어. 이제부터 당신이 먹고 싶은 건 다 사가야지. 근데 당신 내 회사 육아휴직 2년 되는 거 맞지?
벌써부터 육아휴직 걱정하는 거야? 글쎄, 나중에 확실해지면 한번 알아봐야지.
육아휴직 쓰는 동안은 월급도 적게 들어올 텐데 애까지 태어나는 상황에서 살림이 많이 팍팍해질 것 같네. 당신 애 낳기 전까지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모아두자.
아니, 누가 아이 생겼다고 하는 아내한테 그런 소리를 해. 오늘 같은 날 꼭 돈 이야기까지 해야겠어?
나는 현실적으로 생각하니까 애까지 태어났는데 돈 없으면 진짜 큰일이잖아.
알겠어. 당신 무슨 말 하는지 알겠으니까 그런 말은 제발 나중에 하자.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 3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둘 다 나이가 적지 않은 상태에서 만나 결혼했기 때문에 빠르게 아이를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신혼 때부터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 부부의 바람과는 다르게 별다른 이유도 없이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몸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싶어 남편과 제가 병원에서 검사도 받아봤어요. 하지만 둘 다 아무런 문제가 없고 자연 임신이 충분하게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전혀 소식이 없어서 그냥 잊고 살고 있었는데 최근 몸 상태가 조금 이상해서 테스터기로 검사를 해봤더니 덜컥 임신이 된 상태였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짠돌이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요. 저희 남편은 좋게 말하면 절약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있는 그대로 말을 하자면 1,000원짜리 한 장에 벌벌 떠는 사람입니다. 결혼 전에는 그런 검소한 모습이 좋았고 돈도 많이 모아둬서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경제적으로 힘들진 않겠구나 생각했어요. 결혼하고 나니 남편이 돈 관리를 맡아서 하겠다고 하길래 흔쾌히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살림하는 저한테 매달 가계부를 쓰라고 하질 않나 가끔 같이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 웬만한 물건은 사지 말라며 말리더라고요.
안 먹고 안 쓰면 버는 돈을 거의 다 모을 수 있다면서 무조건 돈을 아끼는 것만 1순위로 생각하는 사람이었죠. 그래도 둘이 살 때는 어느 정도 남편을 이해할 수 있었는데 설마 아이가 생기고 나서도 저는 물론이고 우리 두 사람의 아이한테까지 그럴 줄은 몰랐습니다. 여보, 오늘 몇 시에 퇴근해? 이따 시간 맞으면 같이 집에 갈까?
나 오늘 칼퇴근 할 수 있을 것 같아. 당신도 일찍 끝나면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같이 가자.
응, 나도 칼퇴근이야. 우리 집에 가는 길에 마트 들렀다가 갈까?
마트? 마트는 왜? 당신 뭐 살 거 있어? 장은 지난주에 봤잖아.
그렇긴 한데 이상하게 오늘 하루 종일 신선한 게 먹고 싶어.
신선한 거 뭐? 집 냉장고에 야채도 있고 우리 엄마가 보내준 사과도 있잖아.
그거 말고 방울토마토랑 딸기 좀 사가자.
딸기? 그거 엄청 비싸잖아. 딸기는 나중에 딸기 철 되면 그때 먹어. 지금 나오는 딸기는 맛도 없고 엄청 비싸기만 해.
아니, 그냥 한 팩만 사자. 나 며칠 전부터 계속 딸기 생각났단 말이야.
이제 슬슬 쌀쌀해지기 시작하잖아. 조금 있으면 딸기 나오기 시작할 거야. 그때 되면 질릴 때까지 사줄 테니까 지금은 좀 참아. 딸기 한 팩에 지금은 2만 원씩 하는데 그걸 어떻게 먹니?
알겠어. 그럼 방울토마토라도 사자. 뱃속의 아이가 요즘 조금 새콤한 게 먹고 싶나 봐. 평소엔 신 거 안 먹었는데 요즘 자꾸 땡기네.
방울토마토, 일단 알겠어. 일단 이따가 마트에 한번 같이 가보자.
아니나 다를까 짠돌이 남편은 뱃속에 아이가 먹고 싶다고 해도 돈을 아까워하며 어떻게든 사주지 않으려고 머리를 굴리더라고요. 자기 딴에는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는데 돈이 아깝다는 걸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같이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 별것도 아닌 반찬 하나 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정이 뚝뚝 떨어져요. 이번에도 딸기를 먹고 싶다고 했는데 그건 절대 안 사줄 것 같아서 그냥 방울토마토 정도에서 저도 양보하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한 달 정도만 있으면 딸기철이 오니까 그때는 정말 남편이 뭐라고 하든 많이 먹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겨우 방울토마토 하나 사러 마트에 갔다가 거기에서 또 싸우고 말았어요. 그 사람만은 마트에서 어찌나 저를 비참하고 서럽게 만들던지. 눈물을 펑펑 쏟다가 그냥 저 혼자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30초 안에 사연보다 더 재미있는 꿀팁 하나 듣고 지원금 최대 128만 원 받아가세요. 아이폰 갤럭시 약정 끝났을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요. 심지어 최신형 갤럭시 아이폰을 주문 당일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 역시 가만히 두면 최대 78만 원 손해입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죠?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
홈서비스 만능이사도 유명한데요. 일을 얼마나 잘하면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스러우면 이사 당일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어디야? 왜 혼자 나갔어?
됐어. 오늘은 나한테 말도 걸지 마. 나 그냥 알아서 집에 갈 테니까 당신도 그냥 집으로 와.
방울토마토 아직 안 샀잖아. 고르고 있는데 그냥 집에 가면 어떡해?
안 먹어. 안 먹는다고 했잖아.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는다고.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안 사준다고 한 것도 아닌데.
너는 진짜 그러고 싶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싶다고 한 것도 아닌데. 임신해서 신선하고 새콤한 게 먹고 싶다고 한 거잖아. 근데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나랑 아이가 먹는다는데 돈이 그렇게 아까워.
그래서 사준다고 했잖아. 왜 그렇게 화가 난 건데?
다 시들고 물러터진 세일 상품만 뒤적거리고 있으니까 내가 화가 나 안 나? 싱싱하고 멀쩡한 건 6,000원이면 사는데. 옆에서 2,000원, 1,000원짜리 물러터진 토마토 고르고 있으면 내가 당신을 어떻게 이해해야 해?
아니, 세일 상품인데도 의외로 멀쩡한 게 있다니까. 난 그걸 찾고 있었던 거야.
너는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도 방울토마토 하나 속 편하게 사줄 수가 없는 거야. 꼭 그렇게 세일 상품이나 마감 떨이 상품을 골라야 직성이 풀리겠어?
어차피 먹으면 똑같은데 돈을 아낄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
아, 됐다. 나 당분간 엄마 집에 가 있을래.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속이 답답해서 터질 것 같아. 내가 왜 당신 같은 인간이랑 결혼해서 사는 건지 모르겠다.
무슨 방울토마토 하나에 결혼 왜 했냐는 이야기까지 나와? 알겠어. 내가 멀쩡한 걸로 사갈 테니까 이제 그만해.
됐어. 말해봐야 소용도 없고. 앞으로 애 낳은 다음엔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다. 너무 답답하고 내가 결혼 잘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복잡해. 그냥 나 엄마 집에서 생각 좀 정리하고 올게.
여보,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진짜 서운함을 넘어 서글프기까지 하더라고요. 딸기 비싸서 못 사겠다 했을 때 제가 그것까진 양보했는데 방울토마토를 사러 가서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는 듯 자꾸 할인 코너만 뒤적거리고 있었습니다. 박스 밑바닥까지 뒤집어가며 골아터진 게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제 처지가 너무 한심해서 눈물이 왈칵 터져 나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대판 싸우고 친정엄마 집으로 가버렸는데 남편이 다음날 미안하다며 방울토마토 한 박스와 딸기 한 박스를 사서 오더라고요. 앞으로 다시는 먹는 것 때문에 쪼잔하게 굴지 않겠다고 했는데 제가 그 말을 어떻게 곧이곧대로 믿겠습니까? 난 집에 안 돌아갈 테니까 혼자 가라고 화를 내다가 남편이 결국 생활비 관리는 전부 제 마음대로 하고 그 안에서 돈을 어떻게 쓰던지 전혀 간섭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나서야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이후 지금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지는 남편이 약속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약속을 지켜줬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쓸데없이 낭비하지 않고 정해진 예산 안에서 아끼면서 살림을 꾸려갈 거예요. 그래도 가끔 쓸 때는 기분 좋게 쓰면서 태어날 우리 아이와 셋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보, 나 이번에 건강검진 결과 나왔는데 큰 병원 가서 재검사 한번 받아보라 하더라고.
그래? 무슨 일인데? 어디 많이 안 좋은 거야?
나야 모르지. 어디 아픈 곳은 없었던 것 같은데 큰 병원 가라 하니까 괜히 더 불안하네?
당신이 불편한 곳 없으면 문제 없겠지. 원래 병원에서는 조금만 이상해 보이면 검사를 받아보라고 하잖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번 기회에 돈 좀 더 써서 다른 검사까지 싹 다 해보자.
나 진짜 어디 아픈 곳이라도 있으면 어쩌지? 우리 현서 아직 초등학교도 못 들어갔는데 내가 아프면 어떡해.
당신이 아프긴 왜 아파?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요즘에는 다 죽어가던 사람도 병원 가면 금방 멀쩡해져. 당신은 아직 나이 40도 안 됐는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니까.
그렇겠지? 일단 병원 예약부터 빨리 해야겠다. 하루라도 일찍 가서 검사받는 게 낫겠지.
나 아는 선배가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혹시 그쪽에서 검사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볼게.
알겠어. 예약 좀 부탁해. 저는 작년에 직장에서 받은 건강검진에서 이상소견을 받고 큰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았어요. 원래는 다른 곳 문제로 검사 받으러 갔었는데 기왕 병원에 간 김에 평소 받기 힘든 검사까지 싹 다 받았더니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암이 발견되더라고요. 다행히 초기였고 병원에서는 절제 수술과 방사선 치료 그리고 약을 꾸준하게 먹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 하셨습니다. 아직 초등학교도 못 간 6살 딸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많이 아프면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완치가 가능해서 한숨 돌렸죠. 다행히 제가 가지고 있던 암보험도 있었고 직장에서도 편하게 치료받고 다시 회사에 복귀하라며 병가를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치료에만 전념할 수 있었어요. 절제 수술 받고 병원에 그리 오래 입원해 있진 않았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연락해 주시고 내일처럼 걱정해 주셔서 고맙더라고요. 그중에 우리 시아버지도 있었고 평소 무뚝뚝한 분이시라 연락해 주신 것만 해도 의외였죠.
몸은 좀 어떠냐? 수술은 잘 끝났어?
네, 아버님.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그 덕분에 수술 경과도 좋고 제가 젊고 건강하니까 금방 회복할 수 있을 거래요.
그래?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네. 난 또 암이라고 하길래 엄청 큰일 난 줄 알았어. 우리 마누라도 암으로 떠났잖아.
아, 맞아요. 어머님도 암이셨죠. 저는 초기에 발견했고 수술도 잘 됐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 너랑은 다른 것 같긴 하던데. 그래도 내가 듣기에 암이라고 하니까 덜컥 겁이 먼저 났지.
저는 이제 괜찮아요. 치료 잘 받고 약 먹으면 완치된다 하더라고요.
그래, 잘 됐구나. 그럼 이번 추석에는 너희가 못 내려오겠네.
아, 그러고 보니 추석이 보름도 안 남았죠? 아무래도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남편이랑 현서는 보낼 테니까 도련님 아가씨랑 다 같이 즐겁게 보내세요.
알겠다. 너 없이 허전해서 명절 기분도 안 나겠구나.
아버님 말씀도 참. 제가 빨리 회복해서 돌아오는 설에는 꼭 내려갈 수 있도록 할게요. 그때까지만 해도 시아버지가 저를 엄청 아끼고 보고 싶어서 저런 말씀을 하는 줄 알았어요. 아버님은 시골 분이시고 감정 표현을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안부 연락해주신 것만 해도 감동을 받을 만한 일이었죠. 하지만 제게 연락했던 이유가 단순히 제 건강이 염려되어 그런 게 아니었단 사실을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몇 년 전 암으로 먼저 돌아가셨고 남편 밑으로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동생 여동생이 둘이 있었는데 저는 제가 없어도 자기들끼리 평소처럼 추석을 보낼 줄 알았어요. 저희 시댁이 어머님 살아계실 땐 3대까지 제사를 지냈고 그나마 돌아가신 이후에는 바로 위에 조부모님 제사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시댁에서 제가 멀리 떨어져 살고 맞벌이하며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시댁 제사를 3대까지 다 따라다니며 챙길 수가 없었거든요. 제사야 그렇다 쳐도 명절은 나 없이 그 집안 사람들끼리 알아서 잘 지낼 거라 생각했습니다. 평소 아버님께서 조상님 모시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 차례상 올라가는 음식들도 사서 하는 것보다 직접 만들어 해야 한다고 강조하실 정도였거든요. 요즘 세상에 좋은 냉동 제품들 놔두고 동그랑땡이며 만두의 송편까지 전부 직접 만들어서 하는 집안은 저희 시댁 말고 별로 없을 겁니다. 저도 힘들고 귀찮았지만 시어머니 생전에도 계속 해오던 일이고 이 집안 며느리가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일이라 생각하며 빨리 도련님이 결혼해서 같이 할 동서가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작년 추석은 저 없이 그 집안 식구들끼리 치르게 되었고 저는 이번 기회에 집안에 혼자 있는 며느리의 고충을 다 같이 느껴주기를 바랬습니다.
아버님 댁에 잘 도착했어? 현서는 가는 동안 차 안에서 얌전하게 잘 있었지?
응, 걱정하지 마. 동생들도 벌써 다 와 있더라고. 당신 없어도 즐겁게 있다가 갈 테니까 걱정 말고 편하게 쉬고 있어.
그래, 알아서 잘하겠지. 내일부터 장보고 음식 만들려면 당신도 고생이겠네? 동생들만 시키지 말고 당신도 열심히 만들어.
어? 차례 음식 말하는 거야? 아버지가 올해는 당신 없다고 차례 안 지낸다고 하시던데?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님께서 차례 지내지 말자고 먼저 말씀하셨다고?
그렇다니까? 안 그래도 아까 집에 오자마자 음식 뭐뭐 만들 거냐고 물어봤는데 올해는 안 하고 그냥 넘어가기로 했대. 아마도 집안에 아픈 사람 있으니까 조용히 넘어가는 거겠지. 예전에 우리 엄마 병원에 있을 때도 차례 안 지냈었잖아.
그런가? 괜히 내가 신경 쓰이게 한 것 같아서 죄송하네.
아무튼 이쪽은 아무 문제 없으니까 당신은 본인 몸 생각이나 해. 현서도 엄마 안 찾고 잘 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알겠어. 아버님한테도 다음 설날에는 가겠다고 말씀드려. 작년 추석에는 제가 퇴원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시댁을 내려가지 못했고 아버님은 며느리 없이 무슨 명절이냐면서 차례도 지내지 않으셨어요. 저나 남편은 당연히 집안에 아픈 사람 있어서 하지 않는 줄 알았는데 몇 달 뒤 그게 완전히 틀린 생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추석을 그렇게 저 혼자 집에서 보내고 몇 달 뒤 설을 얼마 앞둔 어느 날이었어요.
요즘 몸은 좀 어떠니? 아직도 병원 다니고 있어?
아, 네. 병원은 계속 다니는 중인데 이제 정말 많이 괜찮아졌어요. 운동도 조금씩 하고 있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다행이구나. 이번 설날에는 조상님들께 차례를 지낼 수 있겠어? 작년 추석에는 너 때문에 차례 못 지내서 어찌나 죄송하던지.
저 때문이요?
그래, 너가 없으면 우리 집에서 전 부치고 차례상 차릴 사람이 어디 있냐? 며느리라고 하나밖에 없는데 아프니까 영 불편해.
제 걱정하신 게 아니라 음식 만들 사람 없어서 차례를 안 지내신 거예요?
너 없으면 우리 집에서 누가 하냐? 딸은 나중에 시집 가면 그 집에서 할 거고 나머진 죄다 남자들인데 그럼 남자가 주방에서 전이나 뒤집으랴?
거기까지 듣고 있는데 제가 그동안 아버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던 마음이 한 번에 다 무너지더라고요. 저라고 좋아서 집안에 제사 챙기고 명절에 혼자 땀 흘리며 음식 만들었던 게 아닙니다. 예전에 아무것도 모를 때 시집와서 고생할 때 시어머니가 엄청 저를 아끼고 예뻐해 주셨어요. 저희 친정에서는 제사가 없기 때문에 한 번도 이런 음식들을 만들어 본 적 없는데 어머님이 제가 실수해도 화 한 번 내지 않으시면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돌아가신 이후에도 어머님 생각하며 끝까지 하던 집안 대소사를 이어서 하려 했는데 시아버지 저 한마디에 그럴 마음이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버님, 그 집안에 사람이 몇 명인데 며느리 하나 없다고 제사 못 지내는 게 말이나 되나요? 저희 남편까지 도련님처럼 장가 못 갔으면 며느리 없으니까 제사 안 지내려고 하셨어요? 솔직히 제가 차씨 집안 사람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셨다면 앞으로는 저도 안 할래요. 아버님이랑 차씨 성 가진 사람들끼리 알아서 하시던지 말던지 이젠 신경 안 씁니다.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한번 이 집안에 들어왔으면 너도 이 집안 사람인 거야.
저는 아버님이 제 걱정해주셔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전 부칠 사람 없어서 차례 안 지낸 줄은 몰랐거든요. 앞으로는 진짜 시댁 안 내려갈 테니까 아버님이 직접 하세요.
너 진짜 시아버지한테 1억이야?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길래 나한테 큰 소리를 쳐? 제사상 안 차릴 거면 어디 가서 우리 집안 며느리라고 하지도 마라.
그놈의 집안, 뭐 그렇게 대단한 집안이라고 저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TV 뉴스를 보면 몇 대째 내려오는 유서 깊은 명문가 집안도 차례상을 아주 간소하게 차려놓고 지내는데 저희 시댁은 듣도 보도 못한 집안에서 무슨 말만 하면 조상 타령을 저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조상 덕을 많이 본 사람들은 명절 연휴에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닌다는데 그동안 좋은 마음으로 혼자 차례상 제사상 맡아서 했지만 앞으로는 절대 안 합니다. 그때 이후로 아버님이랑 연락 안 하고 시댁 내려간 적 한 번도 없어요. 이번 추석도 남편만 내려보내고 저는 딸이랑 친정 가서 쉬다 올 겁니다. 그렇게 조상 모시는 게 중요하면 차씨 가족들끼리 알아서 하던지 하겠죠. 저는 해당 사항 없으니까 앞으로 다신 상관 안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